안녕하세요. 주식언니 라일리입니다. 6월 첫 번째 장이 시작됐는데 6월이니까 월봉도 한번 살펴보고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코스피 오늘 지수 보시면 시작은 그냥저냥 시작하고 아침장에 좀 오르더니 오후 들어서면서 또 힘이 쭉 빠지는 느낌이었습니다. 내일 대선을 앞두고 오늘은 사실 거래하기 좀 재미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코스닥에서 좀 많이 힘을 내줬어요. 11시 반까지 쭉 상승하는 흐름 보여주고 살짝 꺾였지만 그래도 지지라인 잡고 올라갔습니다. 대선 이슈가 있으면서 대형주들도 많이 상승했는데 이 코스피 같은 경우 2715포인트에서 더 가지 못하는 모습이 있었고 코스닥은 조금 더 깼는데 여기서 이제 745포인트를 대선 이후에 이게 어떻게 될지가 알 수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일단 내일 하루 쉬고 대응을 해보시는 게 좋고, 아직 투표를 안 하셨다면 내일 꼭 소중한 한 표 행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시작을 해볼게요. 월봉 봐야지. 월봉 보자고 하면 월봉은 이렇게 계속 빠지다가 올라가면서 끝이 나서 이번 달에는 그래도 한번 770포인트까지 코스닥 도전했으면 좋겠고, 코스피도 월봉 보시면 크게 무리는 없습니다. 여기도 이제 이번 달엔 여기를 좀 지키는 것만 해도 괜찮고, 괜찮다면 2750포인트 정도까지는 상승해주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시작을 해볼게요. 첫 번째 지역화폐입니다. 아무래도 이재명 후보가 지지율이 가장 높은 만큼, 아직 이제는 지지율이 나오지 않고 있죠. 높은 만큼 이쪽이 조금 관심을 받고 있는데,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도 지역화폐 쪽에선 유라클 상한가, 웹캐시도 보시면 엄청 오르면서 이 종목도 거의 상한가 갈 뻔했죠. 26%. 그래서 지역화폐 쪽이 많이 오르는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추경을 하게 된다고 하면 지역화폐를 이제 계속해서 정책으로 내세우고 있는 만큼, 그리고 경기도지사 할 때도 많이 이용을 했던 만큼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주식장에 반영이 된 것 같은데, 실제로 당선이 된다라고 하면 이쪽이 한 번 더 상승할 가능성은 있습니다. 다만 재료 소멸로 쭉 빠질 수도 있으니까 매매하실 때 이 부분은 주의를 해주시고요. 한국정보인증, 코나아이, 웹캐시 정도 있습니다. 차트는 전체적으로 우상향하고 있는데 오늘 이제 대선이 내일이잖아요. 내일 이제 결과에 따라서 이 종목들이 움직이는 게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좀 많이 갭락을 한다 하면 조금 사셔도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좀 접근을 매매를 해보시고요. 이거는 그리고 그 중에서 코나아이가 좀 대표적인 지역화폐 관련주인데, 코나아이 같은 경우는 사모펀드에서 좀 강한 매수가 있어서 여기 이제 46,000, 47,000원 정도 돌파하는지 여부도 좀 체크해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난 지역화폐 관련주 뭐 얘기하는지 잘 모르겠고 왜 엮였는지 모르겠다 하신 분들은 더보기란 혹은 고정 댓글 링크 요거 클릭하셔서 더 자세하게 내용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넘어가서 퓨리오사ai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AI 쪽, 로봇 쪽 좀 강하게 움직이는 모습도 보였었는데 아무래도 AI를 이제 김문수 후보도 이재명 후보도 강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서 이쪽도 한번 주목을 받았어요. 퓨리오사ai, 나는 퓨리오사ai 좀 헷갈린다, 잘 어색하다, 그냥 AI는 알겠는데 퓨리오사는 잘 모르겠다 하시면 요 이제 퓨리오사 관련한 내용들도 정리해둔 게 있으니까 확인을 해보시고, 이쪽도 이재명 정책이랑 연결이 되어 있겠죠, 당연히. 엑스페릭스가 있고 나우IB, 포바이포가 있고요. 이쪽이 오히려 눌려있기 때문에 나는 좀 눌린 정책주들을 매매를 하고 싶다 하시면 아까 보셨던 지역화폐보다는 요 AI나 로봇 쪽이 조금 더 매매할 때 까다롭지 않으실 것 같아요. 아래에 있다 보니까 매수할 때도 부담이 좀 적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엑스페릭스 21선 위로, 나우IB 21선 위로, 그리고 포바이포는 5일선 위에서 오늘도 살짝 올라왔는데 여기는 21선 아래에 있으니까 만약에 매매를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저는 이제 위 밑쪽에 있는 엑스페릭스나 나우아이비를 추천드리고, 그 중에서는 개인적으로 조금 더 눌려있고 21선도 잘 지지받은 엑스페릭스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로봇 AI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봇 AI 하면 이스트에이드, 크라우드웍스, 로보로보가 있고, 오늘 크라우드웍스가 좀 강한 거래량 뽑으면서 상승을 했는데 요거보다는 21선 잘 타고 움직이는 이스트에이드가 조금 더 부담이 적을 것 같습니다. 요 종목 같은 경우는 최근 들어서 굉장히 강하게 3연상을 한 다음 쭉 빠지고 두 번째 상승, 그리고 나서는 윗꼬리를 굉장히 잘 달면서 더 이상 상승하는 여력은 조금 부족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매매를 하고자 하신다면 5일선 부근에서 담아보시고 올라가면 한 3에서 5% 내외에서 적당히 익절 하시는 방향으로 가시는 게 좋고, 크라우드웍스는 여기도 이렇게 좀 3연상을 하면서 강하게 갔는데 이 머리 위에 이 21선 노란색 선 있죠. 여기 넘기기가 어려운 자리인 만큼 지지되는지 여부 확인하고 매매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로보로보, 요거는 21선을 솔직히 깨고 있어서 조금은 아쉬운데 그래도 잘 저항하면서 여기를 잘 지키고 있어요. 그래서 뭐 손절선 잡아본 다음에 4,480원 정도 잡아본 다음에 여기 지킨다고 하면 위로 익절하거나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해보시는 전략을 짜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외에 좀 같이 볼만한 종목들을 보자고 하면 파인메딕스 정도가 있을 것 같은데 신규 상장한 종목이고 쭉 빠지다가 최근 들어서 오히려 올라간 종목입니다. 27일에 강하게 가고 3일 눌리고 오늘도 지지라인을 받은 만큼 관심 가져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무료방에는 제가 솔루스첨단소재 드렸고, 2차전지는 솔직히 조금 이제는 바닥을 잡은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2차전지 쪽도 한번 시간 나실 때 전체적으로 정리해 보셨으면 좋겠고, 오늘 솔루스첨단소재 드리고 나서 쭉 상승을 해서 8% 이상 수익 내드렸습니다. 오늘 급등반도 전체적으로 좀 안정된 종목으로 드려서 최소화해서 수익을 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해 보도록 하고, 내일도 좋은 종목 가져와서 수익 드릴 수 있는 한 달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쉬고 수요일에 뵙도록 할게요. 좋은 저녁 되시고요. 하루 쉬고 저희는 수요일에 다시 뵙겠습니다.